온통 눈으로 뒤덮인 도시, 뿌연 얼음 안개 때문에 앞을 내다보기도 어려워 보이는데요. 공중에 물을 뿌리자 얼어버리고요. 비눗방울을 날려도 얼어버려요. 뜨거운 물을 부은 라면도 얼어버리는데요. 면발까지 돌처럼 굳어버립니다. 사람들의 속눈썹까지 하얗게 변해버리는 이곳, 바로 러시아 북동부에 위치한 도시 야쿠츠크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추운 도시로 알려진 야쿠츠크. 이곳의 일월 평균 기온은 영하 사십 도인데요. 최근에는 이례적으로 영하 오십 도 안팎의 혹한이 이어지고 있어요.
пятьдесят, наверное, я думаю, есть. Вчера было сорок девять, было чуть-чуть теплее, мне кажется.
한낮인데도 야외 전광판 영하 사십육 도를 가리키고 있죠. 가게 앞에 내놓은 생선들은 모두 얼어버려서 냉동 창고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장갑과 털모자로 중무장한 주민들, 연일 계속된 한파에도 이미 적응했는지 그저 익숙하다는 반응을 보이는데요. 이들이 살인적인 추위를 극복하는 방법 의외로 간단합니다.
Ну, что-нибудь еще, кроме тепло одеваться, там, какие-нибудь лайфхаки, что-нибудь такое.
Ну, ничего нет. Просто главное потеплее одеваться. Капусту, как капусту, так скажем, да?
야쿠츠크는 겨울철이 보통 시월부터 이듬해 사월까지 이어지는데요. 이달 말까지 영하 오십 도를 넘나드는 한파가 계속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비행기 안에서 좌석 등받이 때문에 앞뒤 승객과 은근한 기싸움한 적 있으세요? 비행기 등받이를 젖히는 게 민폐다 혹은 권리다 의견이 분분한데요. 이제는 비행기 좌석에서 등받이를 젖힐 수 있는 기능이 점차 사라질 것으로 보여요. 씨엔엔에 따르면요. 현재 대부분 항공사의 이코노미 클래스 좌석에는 등받이를 뒤로 젖힐 수 있는 reclining 기능이 내장돼 있는데요. 앞으로 새로 생산되는 비행기에는 해당 기능이 빠진 좌석이 탑재되고 있다고 해요. 비행기 등받이가 단단히 고정돼버린 이유, 과연 뭘까요? 먼저 유지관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서예요. reclining 좌석은 앞 뒤로 젖혀질 때 부품이 마모되거나 고장이 나기 쉬운데요. 등받이를 고정함으로써 여기에 드는 수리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좌석 무게 절감 때문이에요. 현재 대부분의 좌석은 칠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인데요. reclining 기능이 빠지면 무게를 더 줄일 수 있고요. 이는 곧 연료 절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유, 바로 승객 간의 갈등 방지를 위해서입니다. 앞좌석이 젖혀지면 뒷승객은 좁아진 공간으로 불편을 겪을 수밖에 없으면서 자칫 승객 간의 다툼으로 번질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 승무원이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노동력을 써야 하고요. 안전상의 문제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비행기 등받이를 움직이지 못하게 바꾸고 있는 거예요. 씨엔엔은 이렇게 pre-recliner 좌석으로 교체하면 더 큰 편안함을 제공할 수 있고 화난 승객은 줄어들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야쿠츠크 주민들처럼 겹겹이 입고 중무장하고 다니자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